2020년 9월 3일 목요일 새벽 예배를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댁에서 예배 드리는 경우에도 경건한 마음으로 함께 예배에 동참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다 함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543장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두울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경 말씀은 예레미야 27장 1절에서 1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에 여호와께서 말씀으로 예레미야에게 임하시니라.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내게 말씀하시되 너는 줄과 멍에를 만들어 네 목에 걸고 유다의 왕 시드기야를 보러 예루살렘에 온 사신들의 손에도 그것을 주어 에돔의 왕과 모압의 왕과 암몬 자손의 왕과 두로의 왕과 시돈의 왕에게 보내며 그들에게 명령하여 그들의 주에게 말하게 하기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는 너희의 주에게 이같이 전하라. 나는 내 큰 능력과 나의 쳐든 팔로 땅과 지상에 있는 사람과 짐승들을 만들고 내가 보기에 옳은 사람에게 그것을 주었노라. 이제 내가 이 모든 땅을 내 종 바벨론의 왕 느부갓네살의 손에 주고 또 들짐승들을 그에게 주어서 섬기게 하였나니 모든 나라가 그와 그의 아들과 손자를 그 땅에 기한이 이르기까지 섬기리라.
또한 많은 나라들과 큰 왕들이 그 자신을 섬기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매지 아니하는 백성과 나라는 내가 그들이 멸망하기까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그 민족을 벌하리라. 너희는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나 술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그들은 너희에게 거짓을 예언하여 너희가 너희 땅에서 멀리 떠나게 하며 또 내가 너희를 몰아내게 하며 너희를 멸망하게 하느니라. 그러나 그 목으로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메고 그를 섬기는 나라는 내가 그들을 그 땅에 머물러 밭을 갈며 거기서 살게 하리라 하셨다 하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가 계속 살펴보고 있는 이 예레미야는 유다 말기에 활동했던 예레미야 선지자에 관한 내용입니다. 시대 상황 가운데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유다와 예루살렘의 멸망을 예언할 수밖에 없었고요. 또한 실제로 예루살렘이 바벨론에 의해서 처참히 무너지고 또 멸망당하는 그 역사의 현장을 눈물을 흘리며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도 예레미야 선지자는 하나님께서 명령하신 상징 행위를 통해서 유다를 비롯한 주변 나라들에 대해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말씀을 살펴보기 전에 한 가지만 먼저 언급을 하면요. 1절 말씀에 보시면 유다의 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김이 다스리기 시작할 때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또 바로 뒤에 내용을 보시면 또 시드기야 왕이 유다의 왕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좀 자세히 읽으신 분들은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는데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 왕의 이름이 틀린 것에 대해서 여호야김으로 나왔다가 시드기야로 나오는 것이 어떤 문제가 있는지 한번 살펴봤더니 학자들의 주된 의견은 뭐였냐면 여호야김이라고 되어 있는 이름은 시드기야의 옥이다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성경에는 여러 사본들이 있는데 필사를 하는 과정에서 시드기야가 여호야김으로 잘못 표기된 것으로 보아야 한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문맥상으로는 시드기야 왕 그 시대 때의 이야기로 보는 것이 맞습니다. 이 정도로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하여간 오늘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상징 행위를 명령하십니다. 이 상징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신 겁니다. 그 상징 행위가 뭐였냐면 예레미야에게 줄과 멍에를 만들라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것을 예레미야의 목에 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시드기야 왕을 보러 예루살렘에 온 주변 나라의 사신들에게 찾아가서 그 줄과 멍에를 전해주라는 겁니다. 에돔, 모압, 암몬, 두로, 시돈 왕에게 이 멍에를 전달하라고 하면서 더불어 하나님의 말씀도 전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당시에는 이 바벨론이 팽창을 하면서 유다뿐 아니라 다른 여러 나라들도 이 바벨론으로 인해서 위협을 당하고 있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예루살렘에서 시드기야 왕과 주변 나라의 사신들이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이 바벨론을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대책을 논의하기 위해서 모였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예레미야에게 그 자리에 찾아가서 줄과 멍에를 메고 나아가서는 그것을 사신들에게 전달해주고 또 사신들에게 그것을 너희들의 왕에게 가서 전달하라고 한 겁니다. 그렇다면 이 멍에를 맨다는 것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5절 이하에 그 내용들이 나오는데요. 간단히 요약하자면 이제 하나님께서는 바벨론 왕 느부갓네살로 하여금 세상을 다 통치하시게 하겠다는 겁니다. 모든 나라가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때까지 다 바벨론 왕을 섬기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제 팔레스타인을 비롯한 그 주변 지역 전체는 바벨론의 지배하에 들어갈 것이기 때문에 이제 모든 나라는 다 바벨론을 섬겨야 한다는 겁니다. 8절에도 보면 바벨론의 왕의 멍에라는 말이 나오는데요. 그러니까 예레미야가 멍에를 자신의 목에 메고 그 멍에를 유다에 왔던 사신들에게 전해주고 그 사신들이 자신들의 왕에게 전해준 의미가 뭐였냐면, 유다를 비롯해서 주변의 여러 나라들은 결국에는 바벨론 왕의 멍에를 매야 한다는 겁니다. 단순하게 말하면 이미 바벨론을 섬기기로 결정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예레미야가 전해준 이 멍에, 다시 말하면 이 바벨론 왕의 멍에를 거부하게 된다면 이 멍에를 매지 않은 백성과 나라들, 바벨론에 항복하지 않고 끝까지 싸우려고 하는 이 백성과 나라들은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멸망하게 될 것이다, 벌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9절에 중요한 또 말씀을 전해주고 있는데요. 우리 9절 말씀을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 선지자나 복술가나 꿈꾸는 자는 술사나 요술자가 이르기를 너희가 바벨론의 왕을 섬기게 되지 아니하리라 하여도 너희는 듣지 말라. 아멘. 이 말씀은 한마디로 말하면 거짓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듣지 말라는 겁니다. 당시 유다 왕들뿐 아니라 이 왕들 주변에는 많은 술사들, 점술가들이 있었습니다. 많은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 왕들 주변에 있던 아첨하며 자기들의 자리를 보존하던 선지자들은, 이런 술사들은 대부분 다 거짓 선지자였다는 겁니다. 문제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왕들이 들었다는 겁니다. 특별히 유다 왕 시드기야 왕은 거짓 선지자들이 이야기했던 것, 유다와 예루살렘은 절대로 바벨론에게 멸망당하지 않습니다. 이 소리를 끝까지 믿었습니다. 예레미야 선지자는 그런 거짓 선지자들의 그 소리를 듣지 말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계속 그렇게 계속해서 거짓 선지자들의 소리를 들으면 오히려 그것은 백성들을 그들이 살고 있는 그 땅에서 떠나게 하는 것이라는 겁니다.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가게 하는 길이 바로 그 길이라는 것. 거짓 선지자들의 이야기를 듣는 길이라는 겁니다. 하지만 거짓 선지자들의 소리가 아니라 지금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즉 바벨론의 왕의 멍에를 맨다면 그나마 그들이 살고 있는 땅에서 떠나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떠나지 않고 그들의 땅에서 머물며 살게 될 거라고 말씀합니다. 자, 이제 우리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이 시드기야 왕이나 혹은 다른 주변 나라들의 왕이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예레미야가 했던 이 상징 행위 그리고 이 메시지를 들었을 때 여러분들은 어떻게 반응하실 것 같습니까? 바벨론과 싸워봐야 소용없으니 차라리 항복하는 게 더 낫다. 그 멍에를 우리가 매자. 완전히 멸망당하거나 쫓겨나는 것은 피할 수 있으니 예레미야 선지자의 메시지를 우리가 듣자라고 이렇게 반응하시겠습니까? 사실 이 반응은 두 가지로 단순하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한 가지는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 메시지에 순응하는 겁니다. 결국 바벨론에 의해서 비참하게 멸망을 당할 바에야 차라리 스스로 멍에를 매자, 항복하고 최대한 피해를 덜 보는 쪽으로 가자라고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두 번째 반응, 또 한 가지 반응은 뭐냐면 예레미야 선지자의 이 메시지를 무시하는 겁니다. 야, 말도 안 되는 소리다. 우리가 왜 항복하냐? 우린 바벨론과의 결전을 준비하겠다라고 말하며 바벨론과 끝까지 싸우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은 이 두 가지 반응 중에 어떤 반응이 옳다고 생각하십니까? 사실 우리는 결과를 다 알고 있지 않습니까? 이 결과를 알고 있기 때문에 첫 번째가 더 옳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레미야의 메시지에 순응하고 바벨론에 항복하는 것이 사실 더 나았다는 겁니다. 이미 승패가 정해진 싸움이라면, 어차피 질 싸움이라면 최대한 피해를 덜 받는 쪽으로 결정하는 것이 더 낫다는 겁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가는 것보다는 좀 힘들지만 자신들의 땅에서 땅을 지키며 삶의 터전을 유지하며 사는 것이 최선은 아닐지 모르지만 차선이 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시 이 시드기야 왕이라면, 주변의 여러 나라들의 왕이라면 어떻겠습니까? 아무리 나라가 위기 상황이고 바벨론과 같이 큰 나라가 공격을 해온다고 해서 그냥 알아서 항복하고 멍에를 매는 쪽으로 택했다면 그게 과연 옳은 일이었겠습니까? 그렇지 않았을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일반적이고 인간적인 생각으로 본다면 예레미야가 전한 메시지를 들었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오히려 예레미야를 벌주고, 예레미야 잡아서 네가 무슨 소리 하는 거냐? 벌주고 그 말 무시하고 정말 싸울 준비를 더 철저히 하는 것이 더 옳은 일이 아니겠습니까?
비록 바벨론과 싸우는 것이 무모하다 할지라도, 계란으로 바위를 치는 격이라 할지라도 죽을 각오로 나가 싸우는 것이 일반적인 왕이라면 그렇게 하는 것이 당연한 일 아닙니까? 아무리 전쟁의 전력차가 난다 해도 여러 나라가 힘을 합쳐서 싸우면 또 이길 수도 있는 것 아닙니까? 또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기도하고 또 그리고 나가서 싸우면 되는 것 아닙니까? 다윗과 골리앗 싸움도 다윗이 이겼습니다. 성경에는 약한 쪽이 강한 쪽을 이긴 싸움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여러분들은 어느 쪽이 더 옳은 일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예레미야서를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 선지자를 비롯해서 반복해서 여러 가지로 전해주시는 메시지는 뭐냐면 무모한 싸움을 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미 그렇게 하기로, 그러니까 바벨론에 의해서 이스라엘과 주변 나라들을 심판하기로 이미 작정하셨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사실 오늘 말씀이 처해 있는 상황을 우리가 단편적으로만 본다면 이 바벨론과 결사항전으로 싸운 것이 더 옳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억해야 하는 건 뭐냐면 지금 유다가 처한 상황, 시드기야 왕이 처한 상황은 그렇게 단편적으로 이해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예레미야를 비롯해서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유다가 돌이켜야 한다는 것을 경고하셨습니다. 오래전부터 이어온 이 우상숭배를 비롯한 수많은 불의로부터, 죄로부터 돌이켜 회개하라고 계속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유다의 왕들과 지도자들은 어땠습니까? 그 소리를 무시했습니다. 아니, 하나님이 말씀해 주시는 경고를 완전히 무시했습니다. 결국 하나님께서는 바벨론을 사용하셔서 유다를 멸하시기로 작정하셨습니다. 이제 돌이킬 수 없는 일이 되었습니다. 여기서 고집을 부리면서 바벨론과 끝까지 싸우겠다라고 하는 것은 무모한 일이 되었고요. 이런 상황에서 바벨론에 멸망당하지 않을 거라고 선포하고 있는 거짓 선지자들의 이 소리는 바로 위선과 탐욕의 소리일 뿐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레미야가 선포한 이 메시지, 바벨론 왕의 멍에를 매라는 말, 항복하고 포로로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도 그나마 자신들의 땅에서 그 터전을 유지하며 살라는 이 말은 사실은 굉장히 당시만 해도 현실적이고 합당한 메시지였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도 살아가면서 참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비록 유다처럼 이렇게 강대국과 싸워야 한다든지 전쟁에서 항복할 것인가 말 것인가, 계속 싸움을 해야 할 것인가 말 것인가, 이런 결정을 내리는 이런 절대절명의 위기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가 살아가면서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누가 이야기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인지 맞는지 분별하기 어려운 때도 굉장히 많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대로 표면적인 내용으로만 보면 예레미야가 했던 행동이나 예언은 오히려 더 매국노 같아 보입니다.
아니, 나라가 어려우면 죽을 각오로 싸워야 하는데 선지자라는 사람이 항복을 하라고 하고 항복해서 적국을 섬기라고 하니 과연 잘하는 일이냐라고 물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말씀드린 대로 유다의 상황은 그렇게 단편적이지 않았습니다. 역사 가운데 유다가 했던 행태들, 하나님을 배신하고 우상을 섬기면서 고관들은 정의를 실현하기는커녕 자신들의 배만 불렸던 이 수많은 불의들, 거짓 선지자들의 이 왕의 귀만 즐겁게 했던 이 쓸데없는 소리들, 우린 이것들도 기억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런 모습으로 인해서 이미 유다의 심판 그리고 주변 나라들의 심판을 결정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아야 하고, 그런 가운데서 70년을 기다리며 70년 후에는 회복시켜 줄 것이라고 말씀하신 그 약속을 소망하며 살아남고 버텨야 한다는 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소리를 우리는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요즘도 코로나 때문에 의견이 분분한 것들이 많습니다. 어떻게 하는 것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옳은 일인지 참 분별하기 어렵습니다. 심지어 선뜻 이야기하는 것이 두렵기까지 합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과연 어떤 행동이 하나님의 뜻인지 결정하는 것, 소소한 것들을 결정하는 것도 중요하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시대 가운데 나와 우리 가정과 한국교회 나아가서 이 지구촌을 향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이 메시지가 무엇인지 예레미야의 소리를 우린 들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 분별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단편적인 상황이 아니라 그냥 단순한 상황이 아니라 반복해서 전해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 계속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을 수 있어야 하고요. 또 귀에 듣기 좋은 메시지가 아니라 정말 요즘 말로 뼈를 때리며 우리의 마음을 불편하게 하는 메시지가 무엇인지도 들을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이 시대에 우리가 메어야 할 멍에가 무엇인지, 그것이 있다면 무엇인지 또 잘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고요. 이 시대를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감당해야 할 몫이 무엇인지 또 고민해 봐야 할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에 어렵다 힘들다는 말로는 사실 우리의 상황을 다 설명하기에 부족함이 많습니다. 그럼에도 또 어렵고 힘들지만 또 나보다 더 어렵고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들을 또 생각하시면서 우리 그들을 향해서 또 세상을 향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또 위로를 건네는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또 우리를 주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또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여러 가지 어려운 상황 가운데 또 주의 뜻을 분별하며 살아가야 하는데 또 그것이 쉽지 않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주님의 그 말씀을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시고 또 예레미야 선지자의 소리를 들을 수 있는 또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코로나로 인해서 힘들고 어렵지만 또 더 어려운, 더 힘든 또 지구촌에 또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또 이웃들을 기억하면서 또 이겨내고 힘을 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우리가 주변 사람들을 향해서 최선의 위로를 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우리 번동제일교회 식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맡겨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여 세 번 외치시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